녹색 거리로 가봅시다. 여기에 파편 있던 걸로 아는데. 파편, 파편. 나. 오케이. 가면 조각. 어, 보스다. 몇 대 때리니까 죽네. 위쪽에 파편이 보인다. 여긴 왜 이렇게 어둡냐? 오, 뭐야. 브금 왜 이래? 아. 어우, 씨, 어두워서 힘드네. 여기도 파편이네. 하나만 더 모으면은 가면이 생긴다. 어, 시에오. 이전 삶에선 데모사부. 오, 강력한 참격. 오, 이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네. 이제 한 개 남은 건가? 맨 앞자리가 비어있네. 돈도 많으니까 아무거나 사야겠다. 가면 조각. 돌아서 가볼까 한번? 어, 뭐야. 새로운 지역이네. 여기도 부셔지는 벽이네. 큰 벌레의 시체. 오, 파이어. 성화가 열렸는데? 어? 뭐야 여기. 아, 잠깐만. 여기 올려던 생각이 아니었는데? 아, 다시 가야 되잖아. 얘네 뭐야. 내가 불렀어? 난가? 그림의 아이. 여기에 위대한 존재 고르브가 있다. 나비? 예쁘다. 영혼이나 수확해볼까? 저게 뭘까? 잡으면 되나?
불꽃 흡수함. 두 개나 더 모아야 되네. 낭떠러지가 있네. 나, 짧다. 오, 왕의 우상이 800원이네. 2,000원 모았다. 여기는 뭐지? 맵이 요상이 이게 있네. 아, 뭐야. 어? 피가 없다. 으아, 죽을 뻔. 아, 위로 공격하는 거 아니었나? 아, 다시 가야 되네. 이참에 다시 가지 뭐. 다시 여기를 가야지. 여긴 뭐냐? 수정더미. 오, 맵 왜 이래. 으악! 점프맵인가? 뭐야 이거? 암흑의 강림. 세다. 유령 어딨어? 저기 있네. 오케이. 여기도 전차권이 있네. 꿀벌. 끝자락. 끝자락에서도 바닥이네. 금가 있네? 오케이. 벌집. 근데 어떻게 올라가냐 여기? 여기도 2단 점프 같은 게 필요하구만. 진정한 하인은 왕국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다. 신성둥지에 참배한 왕이 당신의 짐을 덜어줄 수 있게 하라. 모든 지호를 떨어뜨릴까요? 아니요? 미쳤나 이게. 간단한 열쇠? 간단한 열쇠로 여기 열면 되겠다. 어? 오, 점점 쌓인다. 안돼. 오우씨, 범위가 왜 저래 저거. 아, 프리딜 헤드뱅잉만 해. 어? 뭐야? 뭐야? 생각보다 빨리 잡았는데? 이 천생의 날개를 사용하여 적의 위를 지나고 새로운 지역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2단 점프다. 딴. 길 잃은 친족.
우와, 씨양. 돌진하는 게 에반데. 오. 아니, 뭐야. 아니. 아! 여기 공격이 안 보이잖아. 아, 진짜. 근데 다시 잡자, 다시 잡자. 아이, 뭘 점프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해줘. 아, 까다롭네, 엄청. 이라고. 어후. 아니, 점프를 저따구로 해. 아니, 스킬도 씹히네. 아이, 진짜. 아, 아니. 오, 잡았다. 점프가 예상이 안 되네, 진짜. 장배강석. 벌집도 가보자. 아, 나. 이 벽은 어떻게 부시지? 여기로, 여기로. 오케이. 여왕벌이다. 하늘에서 꿀벌이 내린다. 오씨. 아! 피가 없다. 으쌰. 아니. 오케이. 아. 응? 작은 존재, 너와 같은 부류를 안다. 나는 내가 찾는 여왕이 아니란 걸 알도록 해. 뭔가 스토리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 아, 몰라.